네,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장 8절 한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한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성경 187페이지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한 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번 한 주간 우리를 제자들로 부르시고 또 파송하신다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같이 모이지 못하고 흩어져 있는데 바로 하나님이 이 시간표에 우리를 현장으로 파송하신 것이다. 그래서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고 영적인 면역력을 가지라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미션을 주셨습니다. 우리 다락방은 현장 중심이잖아요. 그래서 항상 현장에 있었고 지금 이 시대를 위해서 우리를 준비하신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10년 전쯤에 카카오톡을 온 국민이 사용하기 시작했잖아요. 그때 저도 이제 교역자 생활을 10년 전에 시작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시작하면서 저는 카카오톡을 사용하기 싫었어요. 그래서 일부러 안 깔고 이렇게 있었는데 교역자가 되니까 안 깔 수가 없더라고요. 소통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카카오톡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사람이 제일 싫어하는 게 변화거든요. 우리가 변질되면 안 되지만 변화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 2020년이 이제 됐는데 모든 것이 비대면으로 가고 있죠. 그것이 답이라는 말이 아니라 지금 현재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전도해야 될 것인지 바르게 알고 이 현재 상황에 맞게 우리가 변화해야 됩니다. 그래서 온라인 사역과 또 온라인 훈련 이런 부분들을 지금 우리 교회에서 또 인도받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온라인 사역을 하면서 드는 생각이 지난 또 강단에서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내가 이때까지 하지 못했던 사역을 훨씬 더 넓게 할 수 있는 그런 문들이 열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변화해야 된다라는 그 부분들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야 될 것이고, 또 예전 우리가 변화하지 않았을 때 또 이때까지 어떻게 변화했는지 생각해 보면 지금 내가 어떻게 변해야 될 것인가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상황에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고 하나님 우리를 현장에 파송하시는 것이다. 그 사실을 잊지 않고 정말 현장 사역과 또 훈련에 인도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미리 할 것 5가지 포럼, 미리 할 것 5가지 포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올해 WRC 대회에서 주신 언약이죠. 미리 할 것 5가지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포럼을 해라 라는 메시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만 알아들어도 사실은 응답이 오게 될 겁니다. 여기에서 지금 우리 어른들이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내 기준으로 자녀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걸 주의를 해야 됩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내 기준으로 아이들을 생각하게 돼 있거든요. 우리가 경험이 많으니까 도움은 줄 수 있지만 결국은 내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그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 애들은 내 기준보다는 그 아이의 기준이 있고, 또 더 크게 말하면 하나님의 기준이 있는 거죠. 우리 아이들이 공부를 잘한다든지 아니면 문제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자꾸 다 내 수준으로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굉장히 주의해야 된다. 아이가 공부를 잘 못하고 주로 어떤 다른 것, 지금 현재는 많은 아이들이 게임에 빠져 있죠. 예를 들어 게임에 빠져 있다고 했을 때 그것은 부모의 현실 문제가 사실상 됩니다. 렘넌트들이 어려움 당하는 제일 첫 고백이 이거예요. 그래서 핑계로 내가 사춘기니까 좀 반항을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런 게 아니라 결국에는 어른들하고 안 맞는 겁니다. 아이들도 삶이 있는데 자꾸 우리의 삶을 가지고 하려고 하는 것은 첫 번째 문제가 오는 것이죠. 옛날에 한 교회 장로님께서 교육부에 뛰어난 장로님이셨다고 해요. 근데 아이들을 잘 키워가지고 이제 좋은 대학도 보내고 또 결혼도 시켰답니다. 근데 이분이 어느 날 내 인생 후회한다 라고 고백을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고 하니까 그 잘 키웠던 그 아이가 결혼하고 나서 정신이 돌아버렸어요. 그때 장로님이 아차, 내가 잘 키운 게 아니구나, 그걸 깨달은 겁니다.
인재들은 우리가 희망이 있으니까 아이에게 너무 큰 기대와 또 부모 것을 자꾸 집어넣죠. 그러니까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전부 내 기준이고 내 경험으로 아이를 키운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문제 아들, 문제가 있다고 하지만 사실상 문제가 아니라고 우리가 봐야 돼요. 중독에 빠진 게 아니라 현대 문명에 빠진 겁니다. 우리가 방향을 잘 잡아주면 되는 거죠. 게임 중독이라고 했을 때 앞으로는 컴퓨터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못 살아남는 4차 산업 시대입니다. 그러면 방향이 문제고 결국 컨텐츠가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 WRC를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받아야 될 특별한 응답 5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첫 번째가 미리 보기입니다. 미리 보기. 이 미리 보기란 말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렘넌트들에게 가르쳐 줘야 되죠. 아무것도 없는 데서 시작해라. Nothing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살리는 이 부분을 결국 렘넌트들이 본 겁니다. 그게 everything이에요. 그래서 nothing에서 everything으로. 그러면 길이 보인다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언약 커버넌트가 된다. 그래서 all covenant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5개 미리 보기 언약 중에 렘넌트에게 가장 쉽게 적용할 수 있는 것이 nothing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녀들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네 진짜 공부 안 되지. 거기서 미리 보기를 시작해라. 네가 정말 환경이 안 좋지 않냐. 거기서 미리 보기를 시작해라. 그게 nothing입니다. 그래서 미리 보기에서 키는 nothing에서 시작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미리 갖기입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는 바로 영적 시스템이에요. 미리 보기의 제일 키가 바로 nothing이라고 하면 미리 갖기에서는 영적 시스템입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가져야 되고 또 계획도 시대도 봐야 되지만 영적인 시스템을 가져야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미리 갖기에서 키는 영적 시스템이다. 그리고 세 번째, 미리 누림입니다. 미리 누림은 드림인데 이걸 갖고 응답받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는 아무리 얘기해도 이 부분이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게 뭐냐? 24시 시스템이에요. 24 시스템은 단순히 24시간 한다는 말이 아니라 24 시스템이 저 아이 안에 이미 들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
그게 바르다면 이 아이는 성공하겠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드림이 확실하다면 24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기준을 바로 잡아줘야 된다. 아니면 이 아이가 24시 관심 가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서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서 답을 줘야 되는 것이죠. 어떤 아줌마가 직접 했다고 하는데 애가 공부를 안 하고 노는 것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는 걸 전부 영어로 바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가 얼마나 혼자서 영어를 잘 찾아내서 노는 걸 좋아하니까 노는데 쓰는 영어를 다 배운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외국 간 적도 없는데 초등학교 3학년이 외국인 사법과에게서 통역을 하더랍니다. 근데 그 아줌마가 영어를 잘하는 것이 아니에요. 엄마가 벌써 24시 시스템을 노린 거죠. 하루 종일 게임하고 노는 것을 전부 영어로 싹 다 바꿨는데 어떻게 알아내는지 아이가 그걸 다 찾아내더라고 합니다. 그게 24 시스템이죠. 이미 24 하고 있는 것을 바르게 방향을 잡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 누림 세 번째죠. 미리 누림의 키는 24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미리 정복입니다. 엘리야, 엘리사, 또 다윗 같은 사람들은 미리 정복했던 사람들이잖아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기다림 25시입니다. 틀림없이 정확하게 시간표는 오게 돼 있어요. 낙심하는 게 아니라 기다리는 겁니다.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누리면서 기다리라 약속하셨죠. 미리 정복의 키는 바로 기다림 25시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미리 성취 응답을 받게 됩니다. 이미 하나님이 다 성취해 놓은 것이라서 미리 성취라고 합니다. 첫 번째 미리 보기에 nothing하고 비슷한 말이지만 여기에서 키는 노바디의 작품이다. 아무도 할 수 없는 것을 만들어내게 된다는 말입니다. 이게 성공의 길이죠. 이걸 항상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설교자라면 설교에서 이것을 볼 수 있어야 되고, 사업가라면 사업에서 이 노바디 작품을 볼 수 있어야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다섯 번째, 미리 성취의 키는 노바디입니다. 이것을 우리 Remnant들에게 전달해야 되는데, 보통 우리 Remnant들을 가르치는 우리 지도자들은 전도사님들이나 또 부교역자분들이죠. 이분들이 나쁘단 말이 아니라 어른들보다 경험이 많이 없습니다. 또 훌륭한 경험을 아직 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평범하게 사명이 있기 때문에 저처럼 신약 공부하러 와서 전도사가 된 겁니다. 부교역자가 된 겁니다. 그렇지만 그 영향은 아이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걸 지도자들이 알아야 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의 수준으로 아이들을 가르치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것만 기억하면 5가지는 반드시 우리 렘넌트들에게 응답으로 올 겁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이 5가지를 듣는 순간 아, 그래 맞다 라고 할 거예요. 그게 응답의 시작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라고 할 때 어떤 사람은 그게 뭔 말이냐 하잖아요. 똑같은 목사님인데 예수가 그리스도 너 다 아는데 그래서 어쨌단 말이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또 어떤 목사님들은 예수가 그리스도다, 아 정말로 그렇다, 그 말은 다른 말이잖아요. 그 사람에게는 반드시 응답이 오게 돼 있습니다. 오늘 이 5가지를 포럼하면서 아 그렇다 이렇게만 돼도 역사는 시작되는 겁니다. 미리 보기, 미리 갖기, 미리 누림, 미리 정복, 미리 성취입니다. 거기서 키는 nothing 영적 시스템, 24 시스템, 기다림 25시, 노바디입니다. 이 5가지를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과 포럼하면서 하나님의 CVDIP가 나와 우리 자녀의 CVDIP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고 파송하셨는데 하나님 우리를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이제는 모이는 교회를 넘어서 흩어지는 교회로 우리가 있는 현장에서 정말 사람 살리는 모든 것을 치유하고 병든 것을 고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요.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정말 이 5가지를 올바르게 우리 렘넌트들에게 포럼해 줄 수 있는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놓고 기도하실 때에 나중 영광이 크리라 언약의 말씀 붙잡고 후대 치유 237 집중에 응답받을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2020년에 응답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요. 또 우리 하나 RUTC 준비위원회와 하나 Remnant Summit School 놓고 기도하시고 300지교회 3000제자 1만 성도의 응답 누릴 수 있도록 또 우리 파송된 테크노폴리스 하나 지교회당과 드라교회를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또 원로 목사님 성령 충만과 오력을 놓고 발걸음마다 제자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모든 교역자들 현장 목회의 주역으로 또 우리 중직자들이 3제자 렘넌트들이 3 서밋의 응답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선교를 놓고 기도하실 때에 우리 모든 흩어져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237 나라 살리는 시스템, 또 사도행전 13장의 선교팀을 놓고 기도하시고, 다민족 제자 차세대 선교사들 일어날 수 있도록 또 이번 한 주간 북한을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 성도가 온라인 훈련 시스템에 동참해서 강단 소통과 또 전도 훈련에 응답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요. 마지막으로 현장 어려움 속에 있는 정말 이 재앙 때문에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또 육신적인 또 정신적인 질병과 어려움 속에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증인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치유의 증인으로 응답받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 주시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